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보석입니다. 오늘은 피파 온라인 4에서 가장 사랑받는 공격수인 레반도프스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레반도프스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파 온라인 4 전체를 통틀어도 최상위권에 있는 스트라이커죠. 사실 이 레반도프스키가 처음부터 피파 온라인에서 top tier였던 것은 아니에요. 처음에는 오히려 피버남이었죠. 피파가 버린 공격수, 실제로는 잘하지만 아무도 쓰지 않는 공격수였는데 이 레반도프스키가 어떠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피파 온라인 4에서 현재와도 같은 top 3에 드는 공격수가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반도프스키는 가장 처음에는 NHD와 라이브 18 TOTY로 시작되었던 피파 온라인 4에서는 라이브 시즌만 출시가 되었고, 라이브 공격수를 쓰는 선수들이나 팀들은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는 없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다가 토너먼트 베스트라고 하는 TB가 등장을 하죠. 이때는 이제 공격수 쪽에서 타겟 맨이 없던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18 TOTY 케인 제외하면은 호날두나 NHD 호나우두, NHD 크레스포 같이 침투형 공격수만 존재하던 시절이어서 타겟 맨 공격수에 대한 니즈가 좀 있었고, 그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선수가 드디어 TB 레반도프스키로 나왔는데, 그래서 몇몇은 이 선수를 써보려고 노력했지만 당연히 실패했습니다. 왜냐면 스탯 보면 아시겠지만 파워헤드도 없고 느려 터지고 민벨도 구리고 그러다 보니까 레반도프스키의 실제적인 명성에 비해서는 정말 보잘것없이 나온 카드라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실축에서 잘하는 레반도프스키가 피파에서 버림받는 걸 보고 반성을 했는지 TC 토너먼트 챔피언스라는 카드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보면은 이 전에 TB와 비교했을 때 속도와 민벨을 대놓고 올려주면서 이 레반도프스키의 사기 캐릭 작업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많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선택받지 못했죠. 왜냐면은 저 당시에 TT 호날두, TT 호나우두, TT 크레스포가 이미 있는 off the ball, physical, 결정력, 헤더, 양발, 스피드 모든 것들을 갖춘 공격수들이 존재하던 시대인데 TC 레반도프스키 단점이 보완됐다고 하지만은 작은 육각형이었죠. 그러니까 장점도 없고 단점도 없는 그런 느낌이니까 얘가 살아남을 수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소수 몇 명이 이 스탯이 많이 오른 걸 보고 이번엔 달라졌다라는 느낌으로 레반도프스키를 써보려고 했는데 당연히 실패했죠. 아무것도 달라진 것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레반도프스키가 실축에서 잘하고 있지만은 선택받지 못하는, 피파에서는 아무도 쓰지 않는 거의 피를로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써. 누구나 알고 있지만 아무도 쓰지 않는 그 정도의 정말 아쉬운 공격수였는데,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다가 드디어 초유의 사태가 발생을 하죠. 19UCL 레반도프스키가 등장을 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19UCL이 라부를 받는다 뭐다 얘기를 했지만 사람들이 라부 받은 거를 보지 못했어요. 왜냐면 코로나가 터지면서 대회가 연기되었잖아. 그러면서 19UCL도 사실상 나가리 카드였는데 코로나가 잠잠해지기도 전에 19UCL이 재개가 되죠. 그 당시에 챔피언스 리그를 바이에른 뮌헨이 우승을 했고 또 바이에른 뮌헨에서 레반도프스키가 캐리를 했기 때문에 라브를 쭉쭉 받으면서 스탯이 쭉 올라갔죠. 그러면서 이제 스탯만 봤을 때 19UCL 레반도프스키 완전 육각형 그 자체입니다. 빠르고 결정력 좋고 특성도 괜찮고 정말 미친 스트라이커여서 와, 이제 19UCL 키미히, 그나브리 뭐 이런 카드들과 함께 야, 바이에른 뮌헨 완전 떡상했다. 이제 레반도프스키가 정점 찍는다 라는 느낌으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진짜 각목도 이런 각목이 없어. 체감 구리지, 진짜 볼터치도 구리지. 근데 여기서 가장 문제는 뭐냐면은 그 당시까지만 해도 이제 이 선수들의 고유의 침투 움직임이 정말 중요했었는데 그 움직임도 구렸어요. 서서 움직이지도 않는데 공 잡으면 각목이야. 그러니까 이러니까 뭐 누가 쓸 수 내겠습니까? 그래서 뻥스탯이라는 최악의 평가를 받으면서 19UCL 레반도프스키는 버림받았죠. 그래서 이렇게 정말로 잘하는 레반도프스키가 이제는 모두에게 잊혀져갈 그 무렵에 드디어 20 TOTS가 등장을 해요. 양발로 나왔고요. 파워헤더까지 달려주면서 대놓고 이제 사기 캐릭터 들어간 거죠. 피파에서도 실축에서 이렇게 잘하는 선수가 피파 온라인 4 내에서 인게임상에서 안 쓰여지니까 얼마나 스트레스였겠어요. 그래서 이 레반도프스키가 사기 작업이 들어가면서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20 TOTS 이때부터가 레반도프스키가 정상 반열에 들어갈 준비를 끝냈다라고 보여요. 호나우두, 호날두, 크레스포 3대장으로 이어지는 공격진에 서서히 레반도프스키도 좋아요 라는 얘기가 언급이 되면서 특히 포인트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양발로 바뀌면서 박스 안에서의 슈팅이 거의 호나우두와 유사한 것까지 올라왔던 거. 거기다가 바이에른 뮌헨이 19UCL을 통해서 떡상을 하면서 뮌헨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았지만 공격수가 없어서 아쉽다라는 평가였는데 20 TOTS 레반도프스키 등장하면서 이제는 완전한 11명의 팀을 구축하게 됐죠. 이제 바이에른 뮌헨을 끌어올린 장본인이 바로 이 20 TOTS 레반도프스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레반도프스키의 정점을 찍을 시즌이 등장합니다. 그 사이에 많은 건 선수들이 있었지만은 사실 임팩트가 없었기 때문에 제외시킬게요. 그렇게 드디어 등장을 한 시즌이 바로 21 TOTY 레반도프스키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졌다라고 봐야 되는 레반도프스키였죠. 20 TOTS의 양발과 파워헤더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체감이 구리다, 아 느리다, 이거 느려서 못 쓴다, 이거 쓸 바엔 뭐 호날두 쓰지 등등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대중적으로 top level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을 20 TOTY는 그냥 대놓고 사기 캐릭 줘버립니다. 도대체 뭘 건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슈팅 한정 호날두보다 앞서는 모습 보여요. 근데 처음에는 21 TOTY 레반도프스키가 모든 사람에게 픽받은 건 아니었어요. 레반 쓴다면 이거 쓴다 였던 거지, 호날두, 호나우두와 비교했을 때 이 레반도프스키를 선택하겠다 라는 사람은 없었죠. 그랬는데 곽준혁 선수가 FACC 2021에서 엄청난 드리블과 골 결정력을 선보여주면서 레반도프스키의 득점이 정말 많았었고 크레이지 뮌헨에게 우승을 안겼는데 저는 딱 이때부터인 것 같습니다. 21 TOTY 레반도프스키에 대한 관심도가 국내에서 매우 높아졌고 그것이 팀 컬러, 그리고 19 UCL의 꿀 선수들과 합쳐지면서 대바이에른 뮌헨 시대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렇게 이제 쭉 잘 가다가 20 UCL 레반도프스키 등장을 하죠. 이때 레반도프스키가 사실 초반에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왜냐면은 기존의 레반도프스키에 비해서 상당히 좋은 체감을 지니고 있었고, 동시에 19 UCL이 라브 떡상하면서 괴물 카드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20 UCL에 대한 관심도도 컸고, 기본 베이스가 워낙 좋은 상태였다 보니까 이거 라브 떡상하면은 끝까지 간다, 이게 진짜 최고로 간다라는 평가 받았지만 20 UCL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라브를 떡상받지 못했죠. 좀 너무 안 올랐죠. 그래서 뭐 사람들의 원성도 많이 샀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요거는 나가리가 되죠. 좀 아쉽긴 했지만 20 TOTY 레반이 워낙 비쌌던 터라 가성비 카드로 남았고, 그 부분들이 오히려 많은 유저에게 선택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훈련 코치에 대한 정석과도 같은 해석이 나오죠. 삐용이와 침패침 훈련 코치를 공격수에게 쓰면은 공격수가 움직임이 안 좋거나 체감이 구리거나 조금 느려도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삐용이만 쓰면 알아서 들어가고 빨리 뛰니까 오히려 느려도 몸 좋고 터치 좋고 결정력 좋은 선수들한테 삐용이만 달아준다면 모든 게 해결된다 라는 주의가 퍼지면서 완전히 떡상 계보에 올라갔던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캡이나 뭐 방탄 등이 발매가 되었는데, 사실 뭐 성능으로 갈 거면은 21 TOTY 가고 가성비로 갈 거면은 20 UCL 가지, 이 사이의 시즌들은 뭐 주목받지 못했어요. 캡레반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만 더 안정화가 되면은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이런 얘기가 지나서 레반도프스키의 끝을 찍는 시즌이 등장을 하죠. 바로 22 TOTY 레반도프스키가 등장을 합니다. 현재 피파 온라인 4 스트라이커 tier list 3위에 위치하고 있는 박주영, TOTY 호날두, 22 TOTY 레반이에요. 드리블 체감, 약간 직선적으로만 움직이는 각목의 체감, 22 TOTY 레반 가면서 완전히 부드러워졌죠. 그래서 이 두 가지까지 해결되면서 레반도프스키는 완전히 사기 캐릭, 그 중에서도 끝판왕급 사기 캐릭, 동시에 티어 리스트 3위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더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피버남이었던 레반도프스키가 어떻게 정점에 올랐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또 궁금한 선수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